자기 끝났어. 누워 이제. 벗어.
<laughs> 뭘 봤어?
농만 같아?
<laughs> 소시지 크다.
오빠처럼이야?
오빠는 더 크지? <laughs>
자기야, 고맙다. <laughs> 자기야, 우리 자기밖에 없다.
아니, 소시지 작잖아. <laughs>
역시. 아유, 선생님, 우리 자기야.
안녕하세요. 왔어요.
아유, 아유, 아유. 우리 어디 갑니까?
캠핑장!
예, 예. 고 캠핑!
<laughs> 고 캠핑 갑시다.
<laughs> 택시 타고 가야죠?
택시 가야죠.
우리 글램핑장 가서 고기도 먹고요.
<laughs>
캠프파이어도 하고요. 밤에 그런 것도요. 많이 할 거예요.
아니요.
<laughs> 그래, 불러주세요.
<laughs> 가자.
Go go! 아유, 선생님.
마이크 됐어?
아이, 사보라에 왔어요.
안녕. 가자, 빨리 가자.
지금 비 올 것 같아요, 우리.
<laughs> 비 올 것 같아. 빨리 찍자.
아유, 아유, 무슨 수련회장 같이 생겼다, 야.
으아.
열쇠 받았어요.
네. 아, 이거 열쇠 있네. 열쇠 있어요.
열쇠 받았고요.
도난 걱정 안 해도 돼요. <laughs>
또 여기는 다 이런 게 있어요. 요. 그래, 사세요, 요거. 아유, 아유, view 좀 보여주세요.
이거 밤에 되면 진짜.
아, 강뷰다. 강뷰인데 화물선이 지나다닌다?
<laughs>
컨테이너선? 야, 이거는 한국에서는 구경할 수 없는 view야.
우와, 좋다.
<laughs> 한국에서 구경할 수 없는 view.
<laughs> 그치?
그리고, 아, 와이파이 있네.
와이파이도 있다.
우리 방송할 수 있겠다.
<laughs> 불, 불 왔다.
여기요. 여기가 이제 좀 있으면은 저거 생겨요.
불.
오, 밝어.
<laughs>
오, 엄청 밝게 나온다, 야, 지금.
예. 오.
여기입니다. 여기가 식사 자리 하는 데인가 봐요.
네.
저쪽에 숙소가 이렇게 있고, 이쪽에 식당이 있고, 이제 뭐 볼거리가 주변에 있겠죠?
가보자.
자기야, 한번 활 좀 한번 쏴보세요. 한 개야? <laughs> 한 개야?
어떻게 하는 거야?
자, 갖고 있어. 이렇게. 이렇게요. 이렇게요? 이렇게요.
<laughs> 안 맞았어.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 아, 근데 이게 너무 짧아서. 아우, 씨, 나 10점 맞췄는데.
<laughs>
아우, 강비루다가. 자, 쏘세요. 쏘세요. 어우, 잘했어. 벽치기. 역시 벽치기. 우리 자기 밤에 이따 오빠가 벽 쳐줄게요. <laughs>
미친 거 아니야? 한 번 더.
한 번 더 위로, 더 위로 쐈어요.
<laughs> 알았어.
아유, 위로 쐈어요. 잘했어요.
<laughs>
뭐 선수 될 거 아니지 않습니까?
아이, 또 우리 자기랑 또 이런 데를 다 와보네.
<laughs> 그러니까.
지금 해가 이제 떨어지려고 하는데 엄청 밝네.
너무 신나. Ở đâu ta? 우와.
저녁 좀 되면은 좀 이쁘겠네?
낭만적이다.
불 좀 켜져 있네? 아, 테이블이 여기도 있구나, 위에. 아, 여기 캠프파이어도 있어요.
시원해. 우산도 있어. 난 떠나지 마.
아, 이런 구석탱이 이런 게 있는 것도 신기하다.
구석탱이.
여기 호치민 완전 외곽이거든요.
아.
이런 게 있네. 저기 그네 한번 타보세요.
그네? 그네 좀 그러네.
그네 지금 타봤냐고요?
타봤지.
타보세요.
타봤지.
더 세게.
아니야, 아니야. 무서워.
겁쟁이.
무서워. 와!
이거 세게 타면 무너지겠다.
무서워.
<laughs> 무너지게 생겼어.
아우, 좋다. 이야.
좋아요. 아유, 귀엽다. 아유, 귀엽다. 아유, 귀엽다. <laughs> 아유, 우리 자기 귀여워요.
<laughs>
우리 내 마누라.
<laughs>
또, 딴 데는 또 뭐가 있습니까?
딴 데 궁금하지 않아.
됐어요, 이제.
<laughs> 싫어.
여기 좀 한번 올라가 보세요.
그 토끼도 있는데.
응?
토끼도 있는데.
토끼가 어디 있어요?
안 보이네.
오빠는 토끼가 아니라서 잘 모르지만 어디 있습니까?
오빠 토끼 아니야?
아이, 너, 아이, 형들이 오해하겠다.
<laughs>
아이, 선생님. <laughs> 아이, 맨날 얘기하잖아요. 오빠 토끼처럼 해주면 안 돼? 아이, 너 되게 그러다.
아, 거기도 있는데 우리 촬영 때문에.
오늘이요, 여기서 무슨 베트남 드라마 촬영한대요. 9시까지.
왜 타이밍이?
그래서 여기 연예인들도 좀 온 것 같아.
짜증나.
연예인 같진 않은데 그냥 옷차림이 연예인 같아.
<laughs> 화려하게. 화장도 세 개. 이쁘다.
음료수는 뭐 저거 빨리 고르라면서 뭐 이렇게 안 줘? 한 잔 먹으려고 그랬더니?
<laughs> 조금 기다리자.
아우, 뭐 맨날 이렇게 기다리라 그래, 베트남은.
<laughs> 아니, 베트남이잖아요. 막 방에 좀 찍자.
들어가세요. 지금 달아오르셨군요, 벌써.
나 궁금해서 가지고.
아, 이게 또 핑계 대신다.
아니야.
핑계 댈 수 있죠.
오빠 또 덥잖아.
이해합니다.
오빠도 덥지?
이해해요.
<laughs>
우리 자기 그럴 수 있어요.
뭘?
그거요.
그럴 수 없어.
그렇고 그런 그거요.
<laughs> 아, 여기 갈 수 있어. 그때 나 무서워.
가보세요. 여기 앞에는 수영하라고 만들어 놓은 건가 이거?
그런가 봐. 아니, 그거.
그 배?
그 배 타.
아.
어휴, 무서운데?
아유.
오빠.
Hi.
무서워.
Hi.
됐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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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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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니야, 됐어. 오빠는 왜 안 가?
나는 이게 안 나오잖아요, 각이. 니가 가면 나도 가죠.
무서워. 아, 나 무서워.
아이, 이 나무가 얼마나 튼튼한 건데, 넌.
아니야. 못 믿겠어.
일로 오세요, 겁쟁이. 겁쟁이 씨.
베트콩 못 믿겠어.
베트콩을 못 믿어요? 일로 오세요, 겁쟁이 씨.
너무 좋다.
아, 이뻐요.
호치민 떠나니까.
예, 예. 여기 호치민입니다.
<laughs> 그러네.
선생님, 여기 호치민이에요?
<laughs> 그러네.
여기 얼마 안 돼요.
<laughs>
25km 밖에 안 됩니다.
근데 완전 깡존 같아.
아유, 잠깐 좀 에어컨 바람 좀 쐬볼까요?
어우, 에어컨 바람 짱이죠.
너무 시원하던데. 오케이.
여기 불 없나? 아, 이 불 있잖아.
아, 여기 중간에, 여기 위에 거는 거구만. 걸어주세요.
오,
아, 이런 거예요? 아유, 아늑하네.
좀 닫자.
아늑해.
아, 아, 우와.
좋아, 좋아. 여기 방이 넓어. 아, 역시 9만원짜리야. <laughs>
<laughs> 비싸. 선풍기도 있구만.
선풍기도 있고요.
근데 시원해.
여기 에어컨, 조그만 에어컨이 여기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래서 시원해.
신기하게.
그리고 벌레는 절대 없어.
없게 생겼어. 안 들어올 것 같아.
그러니까 안 들어올 것 같아.
다 잠겨 있어가지고.
아, 좋다.
그래서 우리 뭐 짐 좀 이제 좀 풀고요.
좀 풀고
정리하고 조금 이따가 밥 먹을 때 또 나오겠습니다.
찍자. 예.
저기 끝났어. 누워 이제. 벗어.
<laughs> 뭘 봤어?
농만 같아?
<laughs>
아유, 이제 먹는 거예요?
비도 오고.
아, 비가 옵니다.
<laughs> 비도 오고.
<laughs> 아, 비가 와요.
먹자.
바비큐 3개랑 샤브샤브 시켰죠?
샤브샤브 식었어요.
샤브샤브는 요게 1인분이에요. 요것이 1인분이고 여기 옆에 냄비가 있고 요거는 1인분에 하나인 것 같아.
네, 맞아요. 이건, 네, 맞아요.
요런 게 비슷한 게 3개가 있습니다.
맞아요.
오늘은 이렇게 먹을 거예요.
먹자.
한번 구워주세요.
구워서 먹자. <laughs> 누구한테 그런 거야?
아, 선생님 구워주세요.
<laughs> 아니, 기름 발라야 돼요. 저 기름. 조금만, 조금만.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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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로 쓱 밀어주세요.
어, 됐어, 됐어. 어, 맞아, 맞아요. <laughs> 안 구워봤네. <laughs> 그래, 우와. 좋아. <laughs> 왜?
네, 구울게요.
<laughs> 어우.
고기 구워드릴게요.
삼겹살, 삼겹살, 삼겹살.
삼겹, 삼겹.
<laughs>
여기는 구워주질 않아요.
네, 알아서.
내가 구워야 됩니다.
<laughs>
지금 같이 온 동생이 저보다 어린데 고기를 구울 줄 몰라요. 먹을 줄만 알아. 사람을 잘 사귀어야죠. 친구가 없는 데는 다 이유가 있어.
맛있겠다.
기다리세요.
<laughs>
아직 멀었습니다. 아유, 저 때려주고 싶다.
떡배장! 떡배장.
저 동생.
<laughs> 때리고 싶대. <laughs> 아직이요?
아직 기다리세요. 아직 아닙니다. 선생님, 아직 아닙니다.
오, 경험 있나 봐요, 오빠.
아이, 안 맞으려면 다 하는 거예요.
<laughs>
지금 저 오빠 안 맞아서 그런 거예요.
야, 오빠 여자 많이 만나서 그런 거.
맞으면 안 그럽니다. 제가 알아요. 저 오빠 안 맞아서 그런 거예요.
<laughs> 타, 오빠.
안 타요.
딱 보면 알아요?
아이, 그럼요.
<laughs>
이 여자를 딱 보면 내가 오늘 하루에 끝낼지 3일에 끝낼지 딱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자랑 고기 같아요?
아시잖아요. 이거 봐요. 이런 거는 또 귀신 같거든요.
<laughs> 끄덕였어.
<laughs>
<laughs> 여기 분위기 좋죠?
여기 좋아요. 여기가 바로 앞에는 강이고 지금 3m 앞이 강이거든요. 물이 좀 노래서 그렇지? 데이트하기는 딱 좋습니다.
지금은 물 색깔 안 보여서 좋아요.
그리고 평일날이라 그런가 방이 한 4분의 1밖에 안 찼어요.
사람 없어요. 응, 맞아요.
도난의 위험의 분위기도 없고.
너무 좋아. 그치? 이런 멋진 모습 찍어야지.
그리고 저 아까 저 오빠가 안 조정해줬어요?
<laughs> 그 오빠는 <laughs> 센스가 없어.
사실 저 오빠는 있으나 마나야.
<laughs>
접시 일로 갖고 오세요.
여기 원래 안 해줘요. 살살.
이렇게 하고요.
기름 싹. 그래.
기름 한번
많이.
이빠이 이빠이 이빠이야.
이빠이, 이빠이. <laughs> 잘 먹겠습니다.
이거 뭐 몇 점 먹으면은 끝나겠네.
오빠 이거 고추장 아니야?
먹어보세요.
예.
이거 나와서 먹으면 다 재밌어. 맛있지?
그치?
어우, 더워. 이거 드세요. 팽이버섯.
많이 먹어.
아이.
<laughs> 징그럽게.
하하이!
<laughs> 징그럽네.
하이, 불쾌하네. 불쾌합니다.
<laughs> 드세요.
저 불쾌해요.
<laughs> 소시지 크다.
오빠처럼요?
오빠는 더 크세요. <laughs>
자기야, 고맙다. <laughs> 자기야, 우리 자기밖에 없다.
아니, 소시지 작잖아. <laughs>
역시 믿을 건 우리 자기밖에 없어.
좋았어?
나쁘지 않았지?
<laughs> 좋아?
나쁘지 않았어요.
어떡해? <laughs> 많이?
적자니?
<laughs>
이제 마무리 해야 되겠다.
응, 응.
뭐 다 했는데 뭐.
응.
했어요. 고기 굽고 앞에 강 있고요.
샤브샤브. <laughs> 겁나 덥고요.
여기 뭐 나오고요. 너무 더워요. 그리고 이제 밥만 먹고 우리 또 번개 라이브를 하기 때문에 또 형들이랑 또 여기 강가 앞에서 또 라이브 한 30분 맥주 한잔 하면서 하겠습니다.
응. 맥주 한 잔. 좋아요.
좀 이따 뵈어요.
바이바이.
자기야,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 굿모닝입니다.
<laughs> 와, 날씨 너무 좋아요.
잘 잤어요?
잘 잤어요.
어저께 너무 시끄럽지 않았어요?
<laughs>
뱃소리가 엄청났어요.
배 소리하고 사람 소리.
네. 아, 삼떡하는데 방해됐네.
<laughs> 참다.
이제 우리 아침 먹을 시간이잖아요.
근데 우리 어제 여기 리뷰 안 했어. 조금 보여줘야겠어.
뭐. 텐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에?
어떻게 생겼나? 이렇게 다 지퍼로 돼 있어요. 들어가면은 에어컨이 중간에 이렇게 딱 있고, 아, 완전 시원해.
예. 선풍기도 있어. 빵빵, 빵빵.
선풍기도 있고, 에어컨은 추워요. <laughs> 텐트인데.
<laughs>
그러고 이렇게 뭐 이렇게 저 그 뭐야, 벌레도 없고
그쵸? 응. 벌레도 있을 수 없어.
몽골 텐트 같이 생겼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오빠, 우리 강뷰야, 강뷰.
아, 강뷰예요. 아, 강뷰네.
<laughs> 강뷰야.
어저께 몰랐다. 어두워서.
<laughs>
강뷰 텐트로 왔네요. 아침은 라면이나 반미 같은 거 주는 거죠?
반미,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런 거 먹고 이제 이만 가보겠습니다. 아유, 어저께 삼톡했더니 힘드네요.
<laughs>
<laughs> 오늘 날씨 완전 좋아.
그지? 와, 샤워하고 나서 가니까
짱이에요. 이 강뷰 좀 보여드릴까요? 강 앞에 좀 서보세요.
강뷰.
어떤 강인지 모르지만 사이공 강이다.
<laughs> 어제 물 여기까지 올라.
이렇습니다.
가자.
지금 날씨가 엄청 좋아요.
그죠?
예, 어저께 비도 막 또 떨어졌는데.
<gasps> 너무 좋아.
많이 신났어요? 엉덩이 실로 되고 있어요?
신났죠? 너무 좋았어요.
좋았어요?
만족했어.
누구랑 왔어요?
<laughs> 오빠랑 우리 남편.
어떤 오빠요? 우리 남편 강덕배 오빠야? 그 오빠가 짱이죠. 너한텐 그 오빠밖에 없다.
<laughs> 그 오빠.
전남친.
저 남친.
너의 전남친 그 오빠밖에 없다, 너에겐. 그리고 아까 아침에 샤워하고 왔는데 화장실에 변기 커버는 없었어요.
응. <laughs> 어, 맞아요.
다 뛰어갔어요.
<laughs> 맞아요. 아, 남자 쪽도 그래?
응.
<laughs>
똑똑똑.
없는데 사람?
계십니까요? 들어가 보세요.
아침은 어떻게 합니까요?
Chị ơi, buổi sáng là bọn em 나 이거 해볼래. <laughs> 안 해봤어.
아유, 다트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laughs> 안 해봤어.
해보세요. 오우.
오!
오우. 에이.
<laughs>
아유, 선생님.
나왔어요.
아침 나왔어요?
<laughs> 아니.
아침이요? 반미가 이렇게 있고요.
아, 계란 후라이.
그리고 계란 반미 속에 넣는 거죠? 그리고 베트남 라면 이렇게 있어요.
넣으면 돼요. 응. 계란 라면.
이렇게 아침을 먹고 이제 우리 갑니다. 이제 집으로 먹고 고고.
고고! <laughs> 왜 힘이 없어?
<laughs> 아, 지금 옆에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아, 잘 먹겠습니다.
아유, 맛있게 드세요. 그럼 우리 이따가 집으로 고고해요.
감사합니다. 너무 즐겁어요.
응, 응. 안녕.
만족합니다.
바이바이. 아유, 귀여워.
<laughs> 바이바이.
내 마누라.